샬롬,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우리 성탄절의 기쁨을 우리가 주님께 예배로서 기쁜 마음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다 함께 사도신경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성탄 주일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Happy Happy Christmas의 찬양을 부르면서 이 성탄의 기쁨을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주 주일 성탄 예배 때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율동과 찬양으로서 한번 주님의 감사의 기쁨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영상을 틀어놓고 율동과 찬양을 한번 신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어디라고 나와 있죠? 네, 맞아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찾아서 암송할 수 있는 친구가 되기를 소망할게요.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도 이 말씀은 꼭 외울 수 있는 그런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할게요. 자, 그렇다면 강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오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었어요. 자, 우리 그럼 다 같이 함께 두 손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탄 예배의 감사의 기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이유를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의 기쁨 가운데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이것을 잘 즐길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잘 전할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한 우리가 소외되고 외로운 손길들이 있다면 그 가운데 우리가 나눔을 뻗칠 수 있는 그런 동산교회 유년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줄 거예요. 이 성탄절날 맞이하여서 이 성탄절이 왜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게 되었고, 이 예수님이 왕으로 이 하늘에서 지낼 수 있었고 천국에서 지낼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땅에 내려오셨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인간은 어떻게 처음에 탄생을 하게 되었죠? 네, 이 그림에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창조하셨던 것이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을 뭘로 만드셨을까요? 네, 맞아요. 이 사람을 바로 흙으로 만드셨어요. 근데 이 사람을 흙으로 만들 때 이 처음에는 흙으로 있었고 생명이 없는 상태였어요. 즉 생명이 없다는 상태는 즉 이게 움직일 수 없는 그저 그림과 같이 돌, 이 흙과 같은 그냥 존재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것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게 되자 처음 사람인 바로 아담이 탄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아담이 탄생하게 되고 하나님은 아담이 심심하지 않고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사랑할 수 있도록 아담이 자고 있을 때 갈비뼈 하나를 똑 하고 취해서 바로 아담의 짝인 하와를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 이 모든 에덴 동산을 잘 다스리게 만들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 에덴 동산에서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과 하와야, 너네가 이 에덴 동산을 아주 잘 관리하도록 하여라 라고 하면서 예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아담과 하와가 이 동물들과 또 다른 식물들의 이름을 잘 지어주면서 이 에덴 동산을 잘 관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한 가지 유혹이 다가오게 되었어요. 그 유혹이 무엇이었냐면 이 뱀이라고 하는 동물이 하와에게 다가왔어요. 하와야, 하와야, 너가 이 선악과를 먹어보지 않을래? 라고 이렇게 뱀이 말했어요. 그러자 하와가 말했죠. 아니 무슨 일이야. 이 선악과, 착함과 거짓을 나쁨을 알게 하는 이 열매는 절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다고. 하나님이 이것을 먹으면 우리가 바로 죽게 된다고 그랬어. 이걸 절대 먹으면 안 돼! 라고 이렇게 하와가 뱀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뱀이 아니야, 이거 먹어보라니까. 야, 이거 먹으면 너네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두려워서 그런 거야. 하나님이 자신만 먹어서 자신만 똑똑해지고 너네보다 힘센 사람이 될 것처럼 느끼게 하기 위해서 너네를 못 먹게 한 거라니까. 한번 먹어봐 라고 이렇게 뱀이 말했어요. 그러자 하와가 아닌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라고 이렇게 그래도 거부를 했어요. 그러자 뱀이 아니라니까. 먹어봐, 먹어봐. 너네가 그러면 하나님처럼 단번에 될 수 있어 라고 말하자 하와는 고민하다 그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으니까 내가 몰래 먹어봐야겠다 라고 하면서 이 선악과를 먹게 되었어요. 하와가 먹고 그 다음에 하와가 먹은 것을 아담에게 주게 되었어요. 즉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이 아담과 하와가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면서 한 가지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 죄가 무엇일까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면서 한 가지 죄악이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 죄는 우리가 어떠한 것도 어떠한 것을 해도 씻을 수 없는 죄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죽음이었어요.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면서 아담과 하와는 죽음이라는 그 죄에 아주 무서운 결과를 갖게 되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야겠다고 생각하시고 예수님을 이 땅으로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왕과 같은 모습으로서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저 아기 예수님으로서 가장 낮은 자세에서 우리를 섬기게 하기 위해서 이번 주에 말해줬던 것처럼 주일 그 성탄 감사주일 예배 때 말해줬던 것처럼 아기 예수님의 존재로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잉태할 때 성령으로 이 예수님을 임신을 해서 낳았기 때문이에요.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그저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낳게 된 것이었어요. 이 사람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서 같이 잠자리에 들게 되면 아기를 갖게 돼요. 근데 마리아는 결혼도 하지 않았고 요셉과 잠을 자지도 않았는데 아기를 갖게 된 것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천사가 말해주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이 마리아를 임신하게 만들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기 위해서, 그저 인간의 모습으로 오기 위해서 하나님을 아주 사랑했던 마리아를 선택하셨고 그 마리아를 통해서 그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게 된 것이었어요. 인간의 몸을 가지고. 근데 그 예수님은 죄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빼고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죄가 있었어요. 바로 이 아담과 하와로부터 이어졌던 죽음의 죄. 그 죽음의 죄는 이 세상 모든 사람도 해결할 수 없는 아주 무서운 죄였어요. 하지만 그 죄에 물들지 않았던 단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은 죄도 없고 그저 하나님과 같은 동등한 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은 그런 그 죄가 없는 사람이었지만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제 죄에 죽어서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져서 그 죄를 갖고 죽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없었지만 즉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우리의 죄를 다 모두 다 지게 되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었지만 야, 여봐, 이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다니니까 우리가 이 사람을 죽여야 돼. 이 사람이 어떻게 신의 아들일 수 있어? 하나님의 아들은 다윗처럼 힘센 사람일 거라고. 예수님처럼, 예수라는 사람처럼 아주 힘이 없고 낮은 사람으로 올 리가 절대 없어. 예수가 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니 우리가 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다시는 저런 소리를 못하게 죽여버리자 라고 하면서 채찍질을 하면서 또한 고난을 주면서 예수님을 고통을 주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죄가 정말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이 로마인들은 예수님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또 유대인들도 예수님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손이랑 발에 이렇게 못을 박아서 나무에 걸리도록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손에다가 못을 박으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매달릴 때 이 사람 손이 찢어지게 돼요. 사람 몸이 무겁기 때문에 이 손목에 못을 매게 되면 손이 찢어져서 사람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손목뼈에 아주 두꺼운 뼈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사이에 못을 박아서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요. 그리고 이 발목에도 못을 박아서 사람이 이 나무 십자가에 아주 잘 고정될 수 있도록, 그리고 아주 큰 고통을 느낄 수 있도록 십자가에 못 박아요. 이렇게 꽝, 꽝, 꽝 하면서 이 못을 예수님의 몸통으로 박게 되었어요. 이 못 하나하나, 이 고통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의 죄예요. 나의 죄. 이 나의 죄예요. 내가 이 땅에서 죽을 수밖에 없고 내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 죄를 예수님은 못 하나하나의 고통, 채찍 하나하나의 고통으로 다 그 고통을 감싸 안으셨어요. 예수님은 정말 죄가 하나도 없는 이 세상에서 유일한 단 하나의 사람이었지만 그 죄를 모조리 없애고자 그 죄 없는 깨끗한 사람이 우리의 더러운 모든 죄를 감싸 안고 그 죄의 고통을 몸으로 하나하나 느끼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채찍질을 당하고 가시 뾰족한 면류관을 머리에 쓰면서 피를 계속 흘리면서 우리의 고통을 하나하나, 우리의 죄악을 하나하나 짊어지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를 지옥에 보낼 수 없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그 모든 죄를 짊어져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었지만 나의 죄, 우리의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의 죄를 없애고자, 우리가 하나님과 천국에 가서 아주 즐겁게 사랑을 느끼면서 살게 하고자 그 모든 고통을 껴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죄의 결과의 죽음을 없애고 다시 부활하셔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평생 하나님과 살 수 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너희에게 줄 수 있다. 그 선물을 너희에게 줄 수 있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유일한 길이심을 알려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성탄의 기쁨은 이 기쁨이에요. 우리가 죽지 않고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선물의 기쁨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게 된 것이에요. 이 다른 방향은, 다른 길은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가 착한 일을 해서도, 우리가 공부를 잘해도, 우리가 돈을 잘 벌어도, 인기가 아무리 많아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으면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고통을 짊어지고 죽었던 것이, 그 고통을 짊어지고 우리에게 선물을, 부활로 통해 선물을 주셨던 게 다 쓸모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는 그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유가 우리를 너무너무나 사랑해서 보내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성탄의 기쁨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것을 없애고 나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다는 그 기쁨을 우리가 이 성탄의 기쁨을 통해 잘 알고 있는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두 손 모아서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살 수 있는 그 구원의 선물을 얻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 성탄의 기쁨, 구원의 선물을 얻었던 것을 우리가 잘 감사하면서 기쁠 수 있도록 항상 주님께 예배하면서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그 모든 감사를 예배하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통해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동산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기도문으로서 성탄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